자취생들은 제일 사랑하는 음식 중에 하나죠. 요리, 뭐 요리라고 하기가 좀 그래요 사실. 이 자취생들만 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저도 이제 자취 오래 했었고 아직까지도 추억도 많고 그러니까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대 건강한 음식이 아니지만. 아, 챠오 아 뚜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옛날에 자취 생활을 했을 때 갑자기 그리워가지고 자취생 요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가, 나라마다 전 세계적으로 이 계란 요리라는 게 제일 많고 제일 저렴하고 제일 간단하잖아요. 그래서 이탈리아도 역시 제일 간단한 것부터 뭐 엄청 미슐랭 스타 셰프들이 아는 것까지 다 있는데, 제가 오늘 아주 간단하게 이탈리아 자취생들은 진짜 시간도 없고 귀찮고 근데 뭐 맛있는 거 먹고 싶을 때 뭘 먹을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뭘 필요하냐면 계란, 제가 삶았어요. 삶은 계란, 빵가루, 밀가루, 참치, 그리고 제가 소시지도 사왔고, 그리고 집에 있으시면 파르미산 치즈, 파르미자노 없으면 그냥 뭐 모짜렐라 치즈나 뭐 아니면 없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리고 마요네즈. 오늘 진짜 간단해요. 진짜 간단해요. 이 소시지 사실 전 세계적으로 다 있어요. 자취생들은 제일 사랑하는 음식 중에 하나죠. 제가 하트 모양으로 하려고 하는데 이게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이거. 그래서 하트 모양 말고 다른 모양으로 해서 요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간단하니까 동시에 알 거고 집에서 저와처럼 한꺼번에 다 해보시면 돼요. 일단 소시지 좀 굽기 시작할게요. 보시죠? 완전 쉽죠? 중간에만 자르고 양쪽에 그냥 그대로 놔뒀어요. 구울 때 이따가 이 모양 주면 돼요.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모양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모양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소시지 구워지는 동안 일단 두 번째 요리 뭐 할 거냐면 튀긴 계란 할 건데, 이게 제가 한국에서 본 적은 없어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너무 쉬운 거니까 이탈리아에서 손님이 올 때 아니면은 손님이 오는데 에피타이저 만들 시간이 없어요. 그러면 이런 요리 많이 해요. 계란을 삶고, 이탈리아에서는 진짜 우리 계란 요리 에피타이저로 진짜 많이 먹어요. 뭐 배고플 때, 근데 뭐 잠깐 들어왔는데 배고플 때나 아니면은 밖에서 술 한잔 할 때 우리 식전주. 이탈리아 사람들이 그래서 저희 살라미 많이 먹잖아요. 그거는 보통 삶은 계란 그냥 반으로 잘라서 위에 살라미 안에 얹어서 먹거나, 아니면은 엔초비도 많이 먹잖아요. 삶은 계란 반으로 잘라서 위에 엔초비 하나 얹어서 먹거나.
아내분이랑 연애하실 때 해주셨나요?
저는 설거지. 왜 처음부터 요리 외색남 그런 거 보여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차라리 오히려 결혼하고 나서 오 요리까지 안 해 얘는.
어, 한국 와서 이 어떤 분한테 해주셨어요?
아, 제가 어, 가족한테 몇 번 해줬어요. 가족이 다 우리 저희 집으로 올 때 손님이 오면 이탈리아에 오자마자 일단 에피타이저 쫙 갈아요. 그리고 우리 술 한잔 하니까 영화처럼 이렇게 칵테일 한잔 하면서 얘기 좀 하고, 그러면 요리하는 사람 요리해요. 그래서 이제 이거 에피타이저 중에 하나 이거 들어가요, 보통. 제가 이 계란 여섯 개 했는데 세 개를 반으로 자르고, 이게 너무 간단한 거라서 한국에도 있을 줄 알았는데 매니저님이 이렇게 안, 안 먹는다고 해서 노른자만 이렇게 뺄게요. 첫 번째 요리, 요리 뭐 요리라고 하기가 좀 그래요 사실. 저 참치캔 하나 기름 다 제거하고 넣고, 그리고 계란 노른자, 그리고 마요네즈. 마요네즈 집에서 만드셔도 되고 저희는 샀는데, 이런 거 사실 너무 간단하니까 제가 뭐 가르쳐 드리는 거 아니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먹는다 이런 이 정도죠 사실. 이렇게 가지고 그림처럼 만들어 가지고, 마요네즈랑 계란이랑 왜 잘 어울리는지 아세요? 마요네즈 계란이니까. 네, 마요네즈 계란, 계란이에요. 레몬즙, 식초, 뭐 소금 위에 놓으면 돼요, 안에. 이거 채널 돌리지 마세요. 이거 <laughs> 다른 요리들이 좀 더 괜찮아요. 여기에다가 caper 있으시면 caper 하나 올려서, 아니면 올리브. 너무 간단한데 보기도 좋고 먹기도 좋고. 네, 딱 올리브만 있으면 딱 올려서 이거 그냥 완벽한 에피타이저 첫 번째 끝났고, 두 번째 요리 할게요. 이제 계란을 데겨야 돼서 여기 이제 튀김용 오일 세팅해 놨고요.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계란 안에 넣고, 그리고 밀가루, 그리고 빵가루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잘 이렇게. 이게 진짜 너무 너무 간단한 건데 튀김용 종이도 맛있으니까 사실. 원래 이게 제가 좀 완숙으로 했는데 반숙으로 하면 밖에 이제 이게 되게 바삭바삭하고 안에 이렇게 자르면 쫙 이렇게 부드러운 그런 노른자 나오니까 대박인데 뭐 상관없어요 사실. 이거 미리 준비해 만들어도 되고. 그리고 저희 이거 소시지 조금씩 모양이 생기고 있는데, 모양을 원래 이런 걸로 하셔도 되고 그냥 젓가락으로 하셔도 되고, 좀 부드러운 소시지면 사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하트로 만들 수도 있고 이 소시지마다 좀 사, 살짝 달라가지고. 그리고 제가 이제 소금으로 간을 놨는데 솔직히 이거 조그만 마요네즈에 얹어서 먹으면 간을 알 필요가 없는데, 좀 짭짤하게 좋아하시면 많은 사람들이 밀가루에다가 그렇게 소금 넣기도 하고, 아니면 계란 삶을 때 물에다가 소금 넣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아예 계란 위에서, 그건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뜨거우니까 좀 기다리면 되고, 키친타월로 좀 더 두드려가지고 그러면 이제 기름기 같은 거 뺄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또 계란이에요. 이제 저희 모양 생겼잖아요, 안에. 뭔지 됐다. 절대 건강한 음식이 아니지만 이 자취생들만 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아, 내가 집에 가서 뭐 넷플릭스 보면서 진짜 맛있는 거 먹고 싶거나 아니면 만날 친구 없는데 술 땡기거나. 자취생들은 사실 요리하기 또 귀찮고, 그리고 맨날 시켜 먹는 것도 돈이고 쓰레기 너무 많이 생기고. 제가 여기에다가 보통 뭘 하냐면 이 치즈 좀 뿌려줘요. 모짜렐라 치즈나 이런 것도 다, 다 가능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이따가 뒤집을 거예요. 그래서 미리 뿌린 건데. 계란빵 엄청 좋아하죠. 한국은 계란이라고 하면 뭐 계란말이, 계란찜, 계란빵이죠. 제가 자주 다니는 계란빵집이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없어진 것 같아요. 이탈리아 진짜 계란 요리 너무 많아요. 간단한 것도 너무 많고, 제일 유명한 거 이탈리아 계란 요리 중에 제일 유명한 거 frittata예요. 시금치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치즈, 살라미, 햄, 뭐 야채, 주키니, frittata 전 같은 거 만들어요. 이 친구 같은 거 다, 다 해가지고 뒤집어 주는 거예요. 네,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도 다 됐고, 좀 아쉬운 거 반숙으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계란이 안에 이제 반숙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진짜 엄청 간단하게 또 단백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딱 좋은 요리고, 집에서 뭐 그린 올리브라든지 좀 더 샐러드랑 같이 하든지, 오늘 간단하게 자취생들의 술 안주 아니면 자취생들의 에피타이저 이렇게 세 가지 어, 보여드렸습니다. 어, 아마 공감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예, 저도 이제 자취 오래 했었고 아직까지도 추억도 많고 그러니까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자취생 요리도 혹시 있으시면 좋아하는 거라 이 댓글 많이 올려주시고, 아니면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가 댓글 올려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짱! 안녕, 차오차오!